전방에 신호 위반 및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우리가 못 알아들 뿐이지 그 진짜 뭔가 마음이 있어서 얘기를 하는 걸걸? 그지?
그렇지.
감정을 지금 표현하는 건데.
나이키.
나이키가 있다고? 아이, 장난해?
어, 진짜 있었어, 나이키. 할인 판매.
저거 진짜 나이키 맞나?
그거는 뭐 알 수가 없지.
여긴지 알고 있었지.
잘 알고 있었어.
응. 난리 나는 거 아니야? 깨끗! 깨끗! 어, 신발 왜 벗었어? 설아가 신발 벗는데요. 벗겨줘? 어, 야, 신발이 날아갔잖아.